안녕하세요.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당신의 가장 깊은 내면으로 떠나는 지적인 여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지혜를 나누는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이들에게 빛을 전하는 소중한 씨앗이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잠들지도 쉬지도 않는 소리 없는 적이 살고 있습니다. 이 적은 우리가 가장 약해진 순간을 정확히 알고 나타납니다. 소리를 지르거나 물리적인 힘으로 공격하지 않지만 조용히 우리를 안에서부터 파괴할 수 있는 무서운 힘을 가졌습니다. 이 적의 정체는 바로 우리 자신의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생각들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지 못한다면 결국 그것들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인간 영혼의 가장 위대한 탐험가 중 한 명인 칼 융은 지옥이란 땅 밑에 불타는 구덩이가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음속에서 휘몰아치는 폭풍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통찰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더욱 깊은 의미를 던져줍니다. 잠시 상상해 보십시오. 모든 부정적인 생각은 하나의 씨앗과 같습니다. 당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내버려둔다면 그 씨앗은 당신의 내면 세계 깊숙이 뿌리를 내리고 자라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윽고 그 씨앗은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가 당신의 마음의 정원을 온통 뒤덮어버릴 겁니다. 한때 사랑과 평화, 창의력과 연결감으로 가득했던 비옥한 땅은 어느새 두려움, 죄책감, 의심, 그리고 자기혐오로 가득 찬 어두운 정글로 변해버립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고요히 앉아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은데 문득 마음이 당신이 실패했던 모든 순간, 저질렀던 모든 실수, 넌 부족해 라고 들었던 모든 말들을 끊임없이 재생시키는 경험 말입니다. 겉으로는 모든 것이 괜찮아 보여도 내면에서는 무언가가 조용히 당신을 무너뜨리고 있다는 느낌을 받은 적은 없으신가요? 그것이 바로 훈련되지 않은 마음의 작용이며 칼 융이 말했던 우리 안에 그림자가 활동하는 방식입니다. 칼 융은 결코 그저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그럼 모든 게 잘 될 겁니다. 와 같은 얕은 조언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인간의 마음이 그런 단순한 충고로 해결되기에는 너무나 복잡하고 심오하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대신 융은 우리에게 자신의 그림자를 직면하고 자신을 깊이 알아가며 판단 없이 자신의 생각을 지켜보라고 초대합니다. 하지만 절대 그 생각들에게 힘을 주지는 말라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부정하는 것은 당신을 지배할 힘을 갖지만 당신이 받아들이는 것은 비로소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적이 아니라 강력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그 도구가 내면의 주인이 되도록 내버려 둔다면 당신은 자기 자신의 집안에 갇힌 죄수가 되고 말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이 절대적인 진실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은 그저 해석일 뿐입니다. 과거에 학습된 패턴이며 누군가가 당신의 삶에 던졌던 말의 메아리이고 여러 세대를 거쳐 물려받은 두려움일 뿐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본질이 아니며 당신의 영혼 그 자체가 아닙니다. 만약 오늘 당신이 스스로를 가치 없게 느끼거나 절대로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거나 미래가 텅 빈 백지처럼 느껴진다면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이 아무도 끄려고 생각하지 않은 낡은 라디오처럼 똑같은 파괴적인 이야기를 반복하는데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가슴 아픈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이런 방식으로 사는 것에 익숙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고통과 친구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들이 평생 알아온 유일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는 학교에서 지식을 암기하고 규칙에 순종하고 정보를 반복하는 법은 배웠지만 우리 내면 세계의 풍경을 탐험하는 방법은 단 한 번도 배우지 못했습니다. 오늘이 바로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그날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파괴하는 것은 예쁜 긍정 확언이나 순간적인 동기부여만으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깊은 내면 작업과 꾸준한 알아차림, 그리고 자신에 대한 헌신을 요구합니다. 여기 첫 번째 단계가 있습니다. 바로 당신 자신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모든 생각과 자신을 동일시하지 마십시오. 부정적인 생각이 나타날 때마다 그것을 마치 하늘을 떠다니는 구름처럼 바라보세요. 당신은 구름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 구름이 잠시 머물다 가는 드넓은 하늘입니다. 생각은 왔다가 사라집니다. 그 생각들이 스쳐 지나가게 할지 아니면 그 폭풍 속에 휘말릴지는 당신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지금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깊게 숨을 들이쉬고 최근 당신을 가장 괴롭혔던 부정적인 생각을 떠올려 보세요. 혼자 있는 밤 조용히 스며드는 바로 그 생각 말입니다. 떠올렸나요? 이제 한 걸음 물러서서 그것을 외부에서 바라보십시오. 누가 당신에게 그런 말을 했나요? 그것이 정말 당신의 것인가요? 만약 당신이 그것을 더 이상 믿지 않기로 선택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이 계속 반복하는 그 생각, 어쩌면 한때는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고통이나 위험, 실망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해 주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에게는 그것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진화하고 있고 깨어나고 있으며 당신 삶의 통제권을 되찾고 있습니다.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무의식을 의식화하기 전까지 무의식은 당신의 삶을 지배할 것이고 당신은 그것을 운명이라 부를 것이다. 이 말의 의미는 당신이 마음속 패턴을 보고 바꾸는 법을 배우지 않는 한 똑같은 해로운 관계, 똑같은 실패, 똑같은 공허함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세상을 바라보는 렌즈와 같습니다. 만약 그 렌즈가 한계적인 믿음, 두려움, 자기혐오로 뿌옇게 흐려져 있다면 당신이 보는 모든 것은 왜곡되어 보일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라고 고집한다면 아무리 많은 사랑을 받아도 그것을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나는 능력이 없어라고 말한다면 아무리 많은 기회의 문이 열려도 당신은 그 앞에서 돌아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되찾아야 할 첫 번째 진정한 힘은 바로 의식적인 관심의 힘입니다. 당신은 매일 무엇에 양분을 주고 있습니까? 당신의 에너지는 어디로 흐르고 있습니까? 당신의 의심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잠재력입니까? 당신의 그림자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빛입니까? 이것은 모든 것이 괜찮은 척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융은 현실 부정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당신 내면의 괴물을 똑바로 마주하고 이렇게 말하라고 안내할 것입니다. 나는 내가 보여. 내가 거기 있다는 걸 알아. 하지만 더 이상 내 삶을 조종하는 것은 내가 아니야. 부정적인 생각은 침묵과 무관심, 무지 속에서 번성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것들을 알아차림이라는 빛에 노출시키는 순간 그것들은 힘을 잃기 시작합니다.
단순히 부정적인 생각을 멈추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당신은 헌신적인 정원사가 토양을 가꾸듯 당신의 마음을 다시 교육해야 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지혜로운 정원사는 잡초만 뽑고 땅을 맨몸으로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만약 그렇게 한다면 잡초는 더 강하게 다시 자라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연은 진공을 싫어하듯 당신의 마음도 텅 빈 채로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만약 당신이 의식적으로 희망, 강인함, 새로움의 씨앗을 심고 매일같이 돌본다면 마침내 꽃을 피우는 것은 바로 그 씨앗들이 될 것입니다. 매일 아침 세상의 소음이 당신의 감각을 휩쓸기 전에 잠시 멈추십시오. 펜과 노트를 들고 세 가지 긍정 확언을 적어보세요. 하지만 공허한 문구나 상투적인 말이 아니라 당신 내면의 무언가를 뒤흔들고 당신이 되어가고 있는 사람을 상기시키는 단어들을 적으십시오. 예를 들어, 나는 평화에 뿌리내린 삶을 만들 능력이 있다. 또는 나는 내 생각이 아니다. 나는 생각을 관찰하는 존재다. 혹은 나는 치유받고 성장하고 온전히 살아갈 자격이 있다. 같은 말들입니다. 이것은 마법 주문이 아니라 당신이 무엇에 물을 주느냐에 따라 성장하는 강력한 도구이자 씨앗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일관성에 있지 강도에 있지 않습니다. 칼 융은 내면의 전사라는 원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 전사는 타인을 지배하기 위해 싸우는 자가 아니라 자신의 영혼을 위해 싸우는 자입니다. 고통에서 도망치지 않고 어둠 앞에서 무너지지 않으며 불 속으로 걸어 들어가 스스로의 치유자가 되는 존재입니다. 그 전사는 이미 당신 안에 잠들어 있습니다. 나는 부족해 라고 말하는 목소리에 굴복하기를 거부할 때마다, 두려움 대신 믿음을 선택할 때마다 당신은 그 전사를 깨우게 됩니다. 부정적인 마음을 가장 두렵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당신이 자기 자신을 믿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당신이 수동적인 태도를 버리고 목적을 가지고 일어서는 순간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눈을 뜨고 스스로에게 오늘 나는 부서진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계속 나아갈 것이다 라고 말하는 바로 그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생각의 죄수가 아니라 당신 삶의 저자가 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이 존경하는 모든 사람, 빛나는 모든 영혼, 당신이 보는 모든 강한 마음은 당신이 결코 알지 못할 침묵의 전투를 치러왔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림자를 마주하고 어두운 생각과 마주칩니다. 하지만 오직 일부만이 그것에 굴복하지 않기로 선택합니다. 고통을 지혜로, 두려움을 용기로 바꾸는 연금술사가 되기로 선택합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이 그들 중 한 명이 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죽인다는 것은 모든 고통스러운 기억을 지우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것들을 변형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려움이 아닌 호기심으로 그것들을 바라보고 당신을 괴롭히는 것들로부터 도망치는 대신 그것들과 함께 앉아 그것들이 무엇을 가르치러 왔는지 묻는 것을 의미합니다. 칼 융은 말했습니다. 황금은 당신이 가장 보기 싫어하는 곳에서 발견된다. 당신의 힘, 당신의 가장 깊은 잠재력은 당신이 수년간 피해온 바로 그 장소에 숨겨져 있습니다. 당신이 마주하기를 거부하는 상처, 억누르는 기억, 혼자 있을 때 침묵시키는 진실. 바로 그곳에 보물이 있고 당신의 진화가 시작됩니다. 고통을 피하는 것은 치유가 아니라 그것을 묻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묻힌 것은 어둠 속에서 자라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주의를 돌림으로써 패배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를 통해 치유됩니다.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하십시오. 이 어두운 생각은 나에게 무엇을 말하려는 걸까? 어떤 상처가 여전히 피를 흘리고 있기에 내가 이렇게 생각한 걸까? 모든 자기 파괴적인 믿음 뒤에는 들어주지 못한 고통, 상처 입은 내면 아이, 존중받지 못한 기억, 마주하지 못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 중 하나는 바로 자기 연민입니다. 이것은 스스로를 희생자로 만들거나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스스로의 가장 혹독한 적이 되기를 멈추는 선택입니다. 당신이 실수했지만 당신 자체가 실수는 아니라는 것을, 당신이 상처받았지만 당신 자체가 고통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당신 스스로에게 말하는 것처럼 혹독하게 말할 수 있습니까? 만약 아니라면 왜 저항 없이 그 똑같은 생각들이 당신 안에서 울려 퍼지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당신의 내면의 대화가 전쟁터가 아니라 이해의 장소가 될 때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다음에 당신의 마음이 난 할 수 없어 라고 속삭이면 나는 배우고 있어 라고 응답하십시오. 나는 가치 없어 라고 말하면 나는 매일 성장하며 진화하고 있어 라고 맞서십시오. 이것은 스스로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붕괴 대신 성장을 허용하는 이야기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반복적으로 스스로에게 말하는 것이 당신의 현실이 됩니다. 이것은 시적인 표현이 아니라 뇌과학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연습 중 하나는 바로 명상입니다. 산꼭대기도 마음을 완전히 비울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하루에 단 몇 분 숨을 쉬고 눈을 감고 판단 없이 지켜보는 것입니다. 이 간단한 행위는 부정적인 생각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 생각 자체가 아님을 인식함으로써 그것들을 녹여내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그 생각들을 담고 있는 더 큰 인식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그 공간 안에서 당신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부서지지 않았습니다. 결코 그런 적 없습니다. 당신은 혼란스러웠고 상처받았고 잠들어 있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본질, 당신의 가장 깊은 핵심은 언제나 손상되지 않은 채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 어떤 생각도 당신의 영혼을 파괴할 수 없습니다. 인생에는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하는 순간이 옵니다. 세상이 더 쉬워지거나 사람들이 더 친절해져서가 아니라 당신이 세상을 보는 방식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인식이 변할 때 당신의 현실 전체가 바뀝니다. 그 순간은 당신이 당신의 과거, 부모, 파트너, 트라우마, 환경을 탓하기를 멈출 때 옵니다. 당신이 당신 마음의 완전한 주인이 되기로 결심할 때 옵니다. 오늘 당신은 자신 안에 불꽃을 지피고 있습니다. 더 이상 보이지 않는 사슬처럼 당신의 영혼을 묶는 생각들을 반복하며 자동 조종 장치로 인생을 표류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의도와 알아차림, 그리고 힘을 가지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습니다. 당신은 평화롭게 살 자격이 있습니다. 외부의 모든 것이 완벽해야만 얻어지는 가짜 평화가 아니라 당신 자신과 평화로워짐으로써 자라나는 진정한 평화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그 평화는 이미 당신의 것입니다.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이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것이라고 선언하십시오. 이제부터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그것을 적으로 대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다르게 선택할 수 있는 기회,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기를 멈출 기회로 여기십시오. 잠시 멈추고 깊게 숨을 쉬며 조용히 스스로에게 말하십시오. 나는 내 생각보다 더 큰 존재다. 나는 무엇을 믿을지 선택한다. 이 여정은 깁니다. 비틀거리는 날도 있을 것이고 오래된 거짓말이 다시 진실처럼 느껴지는 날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얼마나 많이 넘어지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번 더 큰 알아차림과 힘을 가지고 일어서는 것입니다. 당신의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당신의 생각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보다 훨씬, 훨씬 더 위대한 존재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여정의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내면에 깊은 평화가 깃들기를 기원하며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